안녕하세요. 마녀공방입니다. 오늘은 가장 기초로 쉬운 직선 바느질을 할 수 있는 가위집을 만들 거예요. 집에서 가장 흔하게 구할 수 있는 이렇게 달력 종이 뒤에다가 길이는 한 30cm 정도를 일단은 하시고요. 그 다음에 양쪽으로 6cm, 6cm에서 12cm를 중앙을 만드신 다음에 사선으로 이렇게 선을 하나 그릴 때 여기를 1cm 약간 표시를 하신 다음에 요렇게 그립니다. 그리고 여기서 얘랑 똑같은 방법으로 이쪽으로 다시 12cm를 이렇게 그리신 다음에 여기는 1cm 정도를 내려줘요. 그리고 요렇게 그리신 다음에 여기를 살짝만 한 1cm나 1.5 정도 내려서 요렇게 굴려줘요. 그리고 여기는 한 4cm나 5cm 정도를 올리셔서 그릴 때는 원래 이렇게 뾰족하게 그리신 다음에 요 중간을 한 2cm 정도 올리셔서 요렇게 굴려서 하시면 되는데, 그게 안 되면 그냥 대충 이렇게 굴리셔도 별 무리가 없습니다. 요렇게 하시고 여기를 다시 요렇게 하시면 요렇게 하신 다음에 요쪽 편으로도 똑같은 방식으로 하시는데 이쪽에는 이쪽으로 12cm 하셔갖고 여기는 5cm 정도를 그래서 요렇게 하신 다음에 여기도 1cm를 해서 요런 식으로 하시고 여기도 다시 사선을 그어줍니다. 요게 하나, 둘, 셋, 네 개가 필요합니다. 여기도 다시 12cm를 이렇게 하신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하셔서 여기는 한 10cm 정도 내려줍니다. 여기는 지금 여기 내린 게 5cm인데 여기서 여기 내려주는 거는 한 10cm 정도를 내려주셔가지고 그러면 요게 요런 모양이 된, 요렇게 해서 여기가 5cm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 10cm 내려주고 여기서 5cm 내려준 다음에 다시 요렇게 접어서 요렇게 만들 거예요. 오늘 그래서 요거를 이제 가위로 본을 자릅니다.
요런 모양이에요. 요렇게 되셔서 요렇게 되는 거예요. 만들었을 때 가위가 요렇게도 들어가고 요렇게도 들어가고 요렇게도 들어가고. 재단하는 천은 요렇게 아예 누비로 돼가지고 이렇게 정리가 된 게 있고요. 만약에 이렇게 누벼진 천이 없다 그러면 일반 천 하나하고 약간 좀 모양을 내기 위해서 요런 천, 색깔이 약간 다른 천을 준비했어요. 색깔이 다른 천 하시고, 그 다음에 요거는 그 솜인데요. 이게 뭐 2온스, 3온스 종류별로 두께가 틀린 게 많습니다. 그러면 한쪽에는 본드가 붙어 있어서 다리미로 다리면 얘가 천에 이렇게 붙는 게 있고 양쪽에 안 붙는 것도 있어요. 접착 심지가 있는 거는 하기가 더 편하시겠죠. 처음에 요 천을 놓고 천이 끝을 이렇게 하나 놓으시고, 이제 보이는 천이 끝이고 안 보이는 천이 아니니까 서로 겉길이 겹쳐놔요. 그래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옷을 보시든 홈패션을 하시든 보면 천에 이렇게 여기 무슨 글씨가 이렇게 써여 있는 무슨 방직이라고 써 있기도 하고 뭐 100% 코튼이라고 적혀 있기도 하는데, 요 길이가 식서라 그래서 세로 길이가 돼요. 항상 이 결 방향이 제결이어야지 제대로 나오는 거예요. 이게 반대결로 하면 천은 되게 많이 절약되는데 옷이 뒤틀리거나 아니면 이런 것도 모양이 예쁘지 않습니다. 항상 제결로 하는 방법을 하시고, 천을 끝이 마주되게 두 개를 이렇게 놓으시고, 아까 재단한 요 본을 이렇게 놓고 초크를 사용하셔도 되고, 초크가 없으시면 연필을 사용하셔도 홈패션이니까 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천을 아끼려고 요렇게 놓기도 하시는데, 요렇게 놓으시면 안 되고, 이게 중심선이면 얘를 항상 중앙선을 잡아줍니다. 중앙선을 잡아주시면 어떤 걸 하든 간에 여기서 여기 사이즈랑 요 끝에서 중앙에 여기 사이즈랑 사이즈가 똑같아야지만 천이 삐뚤어지지 않고 제대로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패턴을 사시면 요렇게 방향을 제결이라고 이렇게 돼 있는 게 있어요. 요거를 항상 세로결로 직사결로 놓으시라 소리고, 이 중앙선을 기준으로 똑바로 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천이 이제 모자라니까 요렇게도 놓고 요렇게 반대결로도 놔요. 나중에 옷을 만들 때는 항상 문제가 생겨요. 천 자체가 이쪽으로는 살짝 늘어나고요, 이쪽으로는 천이 안 늘어나게 짜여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셔서 하시고, 요 천을 이렇게 놓으셨으면 이제 요걸로 표시가 안 나서 요걸로 할게요. 요렇게 색연필처럼 된 초크도 팝니다. 초크 종류가 굉장히 여러 개죠. 그래서 이런데 직선 부분은 자를 놓고 이렇게 그리면 편하시겠죠? 여기 끝에 1cm를 이렇게 한 이유는 끝이 너무 뾰족하니까 약간 1cm로 주셔야지 됩니다. 이렇게 두 장을 자르는데 여기 시접을 1cm를 놓고 자르셔야 돼요. 기본 완성선에서 시접을 1cm를 놓고 이렇게 또 모양대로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집에서 하실 때는 움직이지 않게 핀을, 시침핀을 이렇게 꽂아 놓고 하셔야지만 덜 움직이겠죠? 이렇게 하신 다음에 그러면 앞뒤가 이렇게 틀린 걸 하시고 솜도 이렇게 놓으시고요. 솜도 같이 잘라줍니다. 이게 두께가 없으면 이게 얇아가지고 가위집을 만드나 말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셔서 똑같이 잘라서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솜 한 장에 극감 서로 마주대고 얘도 이렇게 하셔갖고 세 장을 만드신 다음에 요거를 세 개를 한꺼번에 박아줄 거예요. 요거 이제 뒤집어야 되니까 어느 한쪽 창구멍을 요만큼 남길 거예요. 그리고 재봉틀을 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들이 바느질 할 때 항상 팁이 밑실이 엉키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시작하실 때 이 아래 윗실을 꼭 잡아주고 하세요. 처음에 시작할 때만 이렇게 나갑니다. 그럼 여기 눌러서 대박음질 하는 기능이 있어요. 그러니까 매듭 짓는 거랑 똑같으니까 이렇게 해주시고, 모서리에 왔을 때는 노루발을 드시고 이렇게 천을, 바늘을 꽂아 놓고 천을 이렇게 해주시면 여기가 돌리기가 되게 편합니다. 곡선 박기 이런 거 하실 때 그렇게 하셔서 바늘을 꽂아 놓고 여기를 이렇게 돌리고 하시고 바늘 꽂아 놓고 노루발을 들고 이렇게 뒤집어야 되니까 약간의 공간을 한 가닥 이렇게 하셔갖고 아래 끈은 어느 정도 놔두시고요. 드시고 요 한 가닥을 안 박았습니다. 이렇게 요거는 핀을 빼시고 뒤집어서 모서리는 이렇게 해주시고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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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 거예요. 그리고 여기 부분은 이 부분을 살짝만 끝에만 박습니다. 요렇게 들어가기도 하고 요렇게 해서 여러 개를 넣을 수 있어요. 가위를 요렇게 넣어서 요렇게 만드실 수가 있고요. 또 다른 거는 똑같은 건데 분위기가 완전 틀리죠. 똑같은 거 요렇게 만드실 수도 있고 하셔갖고, 요거는 아주 얇고 얘는 약간 솜이 약간 도톰한 거예요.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됐습니다.